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을 사랑하는 남자, 주식을 제일 잘하는 남자, 주식 미슐랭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어렵게 하십니까? 주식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식 하셔야 됩니다. 전일 제가 말씀드린 종목 또 떡상했습니다. 금일 트럼프의 말 때문에 움직인 이 종목 내일부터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실 겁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경험을 유추해 봤었을 때요, 내일부터 이 종목은 다음 달까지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변수가 생긴다면요, 미중 무역전쟁 이후에 또 다른 지정학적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대응을 못해드리진 않습니다. 그렇다면요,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화면 최상단 보시면은 해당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현재 2월 11일 날 최저가격 40,050원, 자, 5만원 밑에서 49,050원을 터치했습니다. 주가가요, 평이하게 흐르다가 횡보하면서 흘러내립니다. 자, 이게 5일선인데 지금 따라 그리시는 게 5일선인데 흘러내리다가 주가가 어떻게 됐죠? 최저가격 터치하고 바로 다음 날에 3월 18일까지 저희가 기대했던 떡상이 나왔습니다. 자, 3월 18일입니다. 화면 보시면요, 98,000원까지 나왔습니다. 주가가 더블이 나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화면 지금 그 구름대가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두 개의 파도를 교차하는 이 시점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한번 살펴드릴까요? 거래량 또한 2월 달부터 주가가 시작했고요. 기준봉을 한번 세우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낮춘 이후에 평이하게 눌러주면서 쉽게 쉽게 뚫어내면서 만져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수렴 발산을 하고 수렴하러 내려오면서 배당락을 막고요. 여기서부터 눌러주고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 구간 눌림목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구간 아래 6만원 아래까지 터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현재 이 시점에서 75,000원 자리에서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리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주가가요, 지금 3월 달부터 1주, 2주, 3주, 4주, 5주, 6주째의 최고 가격을 터치했습니다. 52주 신고가를 단 6주 만에 만들어낸 이 폭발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자리 제가 임의로 만들어낸 게 아니라 주봉이 확실히 맞고요. 주가가 단 6주 만에 52주 신고가를 찍을 만큼 엄청난 기업이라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화면은 월봉입니다. 자, 2021년도에 주가가 평이하게 흘렀습니다. 자, 2022년도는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늘리면서 지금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배당락을 맞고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2023년 동안 평이하게 흘러갔습니다. 주가는요, 2024년부터 다시 상승의 흐름을 보이다가 2025년 올해부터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최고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요, 여러분들. 전 세계가 트럼프의 입에 맞춰서 방위비를 엄청나게 증액시키고 있다. 우리가 지난 정부보다 이번 정부를 통해서 방위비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뭐냐? 자국 중심으로 전 세계가 방어를 펼치기 위한 자리를 만들고 있다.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1월달 1개월, 2개월, 3개월입니다. 자, 보세요. 1개월, 2개월 만에 2025년 3월 여기 화면 보이시죠? 최고 가격 98,000원을 터치했습니다. 단 60일 만에 매물을 다 돌파하고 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지금 살짝 눌려주고 재상승하기 위한 자리, 여러분들 절대로 이 자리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일봉으로 돌아와서요. 일봉으로 돌아와서 여러분들 분석해 드릴 텐데, 자, 5일 단기 이평선이 21선과 골든크로스하는 이 자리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2월 달에요. 지금 한화 기업들, 한화 김승연 회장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한 거 기억하시죠? 그 이후로부터 3월 달이 지난달인데 지금 보세요. 가격이 65,000원을 그냥 쉽게 돌파해버렸습니다. 이 폭발적인 상승 막을 길이 없습니다. 자, 7만원까지 단번에 돌파하면서 주가가 3배 상승해버렸습니다. 현재 최고 가격을 터치하고요. 눌러주는 눌림목 자리라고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스타셰프 미슐랭의 종목들 오늘도 어김없이 수익 났습니다. 여러분들 놀랍지 않으십니까? 아직도 제 영상 시청 안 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앞으로 계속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의 귀에 어떻게 이 종목 어떻게 종목을 매수하는지 금방 기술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수익 한번 확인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현재 보시는 이 화면은요, 4월 15일, 4월 16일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단 3거래일 동안 수익 내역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이 종목들, 이 화끈한 종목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났습니다. 자, 화면 키웠다가 줄였다가 키웠다가 줄였다가 키웠다가 줄였다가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하시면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눈 감고도요, 여러분들. 자, 눈을 이렇게 감고도요, 여러분들. 눈을 감고도 이렇게 양파를 썰어내는데요. 주식은요, 주식은 그냥 눈 감고도 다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현재 쌍겹의 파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주가가 5일선을 타고 하락을 하다가 지금 단기 구름대를 돌파해 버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49,500원 최저 가격에서 그냥 돌파가 나와버렸습니다. 자, 돌파가 어떻게 됐죠? 자, 현재 98,000원 밑에서 지금 80,000원대의 주가가 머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미국이요, 전 세계의 방위비를 컨트롤할 때마다 전쟁 이슈가 납니다. 자, 전쟁 이슈 뉴스가 부각될 때마다요, 전 세계는요, 자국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부단하게 노력을 할 거라고 봅니다. 자, 금일 집중하셔야 되는 이 종목은요, 미래 대한민국의 먹거리 산업인 방산 테마로부터 부각되면서요, 지금부터 연말까지 계속 이슈 부각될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으십니까? 바로 화면과 같이 차트처럼 제 떡상, 지금 원봉을 만들었고요. 눌림목 가운데서 다시 쌍봉을 만들러 가는 이 자리, 여러분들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요. 금일 알려드릴 종목은 바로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포인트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A50 전투기 수출입니다. 대성공했습니다. 자, 한 대 수출 시에 이익금만 무려 60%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현재 대한민국은요, 4.5세대 전투기인데 앞으로 미래는요, 5세대 전투기의 활로로서 K 전투기의 시대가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글로벌 방산산업이 호황인 것은 맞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자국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 국방력을 증감하고 있기 때문에, 증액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 보시면요, K-스페이스. 우리는요, 전투기에만 몰두할 게 아닙니다. 자, 미래 우주 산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따라잡아야 할 가까운 나라인 일본이 있습니다. 일본을 잡기 위해 K-스페이스 시대가 개막될 것이 확실합니다. 자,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요, 특제 소스 뿌려드리겠습니다. FA-50 전투기 수출, 폴란드 3조 원에 수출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국 산업이면 카이입니다. 카이가요, 여러분들 지금 추가 수출도 가능합니다. 지금 어디죠? 중동과 유럽 그리고 동남아 시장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자, 카이가요, 폴란드에만요 지금 48대, 그리고 말레이시아에는 18대 수출을 하면서 4조 원대를 확보했습니다. 자, FA-50 글로벌 수출이 카이의 실적을 견인할 것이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특제 소스 포인트 짚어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미래 5 5세대 전투기로 가는 길 K 전투기 시대입니다. 자, 미래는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4.5세대 전투기입니다. 지금 어디로 가냐? 5세대, 앞으로 미국의 스텔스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나라는 지금 스텔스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군도요, 2026년도 지금 KF-21 보라매죠. 보라매 전투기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KF-21 보라매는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4.5세대 전투기로서 내년에 양산이 목표입니다. 성공적으로 양산만 된다면요, 여러분들 바로 미국 그리고 러시아 그리고 프랑스 등에 이어서 우리나라가 네 번째 독자적인 전투기 제조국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투자 포인트입니다. 자, 전 세계 국방비 증가하고 있다고 방금 설명해 드렸습니다. K방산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요, 글로벌 방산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이 국방비에만 1000조 달러를 사용했습니다. 1000조 원입니다. 자, 발맞춰서요, 지금 유럽과 중동 국가들도 방산 투자를 늘리면서 지금 한국산 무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자, K-스페이스 시대가 열렸습니다. K-스페이스 시대. 자, 한국 항공우주가 주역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카이는요, 한국형 발사체 KSLV를 개발에 참여하고 있고요. 여기서 위성 및 우주산업에 지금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자, 향후 우리 정부가요, 우주개발의 예산 확보와 글로벌 뉴스페이스 시대를 맞이하면요, 앞으로 어디를 따라잡느냐? 일본을 따라잡기 위해 우주산업에 열을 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전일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3S 기억나시죠? 세계 1위의 독보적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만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알짜배기 기업들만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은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투자의 포인트 4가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렸습니다. 지금 매수의 기회를 놓치시면요, 앞으로 매수할 자리가 없습니다. 기회가 없고요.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지금 설명해드리면요, KF-21 개발 리스크가 아직 개발 단계에 불과하다는 점과 양산을 만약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 그리고 해외 경쟁이 심화되면서 미국과 프랑스 등 이렇게 쟁쟁한 글로벌 전투기 제조업체들과 경쟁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희망을 잃지 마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수주 의존도가 높은 국방비에 따라서 실적 변동이 가능하지만 만약에 이 모든 것을 극복만 하게 된다면 주가는 퀀텀 점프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마지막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마지막으로 해드리면요, 여러분들 지금 단기 5일선과 20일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드렸던 2월 11일 최저가격 49,050원을 포착했습니다. 자, MACD의 교착 지점, 지금이 급등 신호의 포착의 자리입니다. 자, 65,000원 돌파 이후에 98,000원에서 급등 눌림목이 나온 이 자리, 여러분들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스타성이 강한 제가 요리도 매우 깔끔하게 잘하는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미슐랭 5스타 종목 한국항공우주 강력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동참하셔서 성공적인 투자의 첫걸음 저희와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고민 중이신 분들은요, 화면 좌측에 보시는 문자 상담을 통해서 채널 입장했습니다 라고 하시고요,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던 분들은 영상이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 또는 내용이 좋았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최상단의 번호에다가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은 내일은 더 급등하는 종목, 더 맛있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